안녕하세요, 너부장입니다. 오늘 만드는 동영상의 내용은 공공기관에서 엠에스 윈도우 대신 개방형 OS를 사용한다는 뉴스가 오해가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같이 알아보고자 합니다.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공공기관에서 피씨에 엠에스 윈도우 대신에 개방형 OS를 사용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윈도우즈를 탈피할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거냐, 뻘짓이다, 뭐 이런 댓글들이 많이 있죠. 근데 내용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좀 볼게요. 현재 중앙부처 공무원들은 피씨를 두 대를 쓰고 있습니다. 한 대는 인터넷용 피씨고 다른 한 대는 업무용 피씨죠. 이 업무용 피씨는 당연히 국가 전산망에 접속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일 이 업무용 피씨가 해킹이 되면 국가 전산망에 해킹할 수 있는 교두보가 마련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러한 해킹의 가장 큰 통로는 인터넷입니다. 보통 인터넷을 통해서 랜섬웨어라든가 트로이라든가 여러가지 작업들이 이루어지죠. 그래서 현재 공무원들은 물리적으로 분리해서 피씨를 두 대씩 쓰고 있다는 이야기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바꾸겠다라는 것으로 보이냐면, 개선안에서는 업무용은 그대로 윈도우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지금하고 바뀌는 게 전혀 없죠. 그럼 뭐가 바뀌느냐? 인터넷용 피씨만 개방형 OS를 사용한다는 얘기입니다. 즉, 특별한 응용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는 인터넷 전용 피씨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즈 오에스를 걷어내고 개방형 OS로 교체하겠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라이선스 비용을 절감하겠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피씨 두 대를 한 대로 줄이겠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 근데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인터넷 피씨는 해킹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어떤 보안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그 부분을 어떻게 하겠다라는 이야기인가 하면, 피씨는 없애는 대신에 서버상에서 클라우드 환경을 구현하고 이 클라우드에서 가상 머신들을 만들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공무원들이 인터넷이 필요해서 접속을 요청하면 클라우드에서 가상 머신을, 가상 기계를 만들어서 접속에 응대한다는 얘기죠. 당연히 사용이 끝나면 그 가상 머신은 없어집니다. 어떻게 쓰는 방식인가 하면 이렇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것은 정상적인, 표현이 좀 이상하네요. 일반적인 윈도우의 바탕화면입니다. 물론 공무원의 경우에는 한글이나 엑셀 같은 게 있지 이런 게임 같은 건 없겠죠.
이거는 원격 데스크탑이라는 윈도우에 부속되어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뭐 이런 걸 쓴다는 게 아니라 형식만 비슷하지 않을까 해서 한번 보여드려 보고자 합니다. 윈도우 화면에서 뭔가가 원격으로 접속할 수 있는 그런 툴을 사용해서 이렇게 서버에 접속을 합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은 하모니카 오에스라는 개방형 OS 후보입니다. 리눅스 베이스죠. 저는 물리적인 다른 별도의 피씨에 하모니카를 설치하고 거기에 원격으로 접속한 화면인데요. 행정안전부에서 하겠다라는 안은 저처럼 하겠다는 얘기는 아니고 클라우드 서버 환경을 구현해서 거기서 가상 머신을 만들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공무원들이 인터넷 접속을 요청할 때마다 그 가상 머신을 만들어 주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가상 머신에서 이렇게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고, 다음을 띄워보죠. 인터넷 사용이 끝나면 이 가상 머신을 없애는 것으로 인해서 기존에 쓰던 인터넷용 피씨를 대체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마도 해킹에 대한 방책은 만약에 인터넷을 통해서 해킹이 이루어지더라도 클라우드 위에서 돌아가는 가상 머신이 해킹의 대상이 되고 본체는 단순히 화면만 따오는 것이므로 이 윈도우 본체는 안전하다라는 게 어떤 기본 구상 아닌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행정안전부의 안으로 돌아오면, 그래서 도입되는 효과는 무엇인가 그러면 여기서는 인터넷 피씨에 쓰이는 윈도우즈의 라이선스를 줄이고 그리고 피씨가 두 대에서 한 대로 줄게 된다, 이런 부분을 어, 요구하는 것 같아요. 물론 비용이 줄기만 하는 건 아닙니다. 클라우드를 유지한다는 자체가 이것도 다 비용이죠. 여기 클라우드를 구성해야 되고 유지하는 인력도 필요하고, 다만 윈도우는 미국의 마이크로소프트만 관여가 되는 것에 비해 가지고 이런 클라우드라든가 개방형 OS는 국내 기술도 적용될 수 있는 여지들이 좀 있기 때문에 아마 시장의 교체 효과라든가 뭐 그런 걸 바라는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효과는 그것보다는 인터넷에 정부가 개방형 OS를 도입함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의 윈도우즈용으로만 개발되어 있는 각종 웹사이트들이 웹 표준으로 돌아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개방형 OS를 사용하는데 윈도우 전용의 사이트들이 그대로 남아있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오늘 만드는 동영상의 내용은 핵심은 그겁니다. 정부에서 발표한 이 내용은 뭐 그게 좋든 싫든 거기에 호불호와 관계없이 전면적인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즈에서의 탈피가 아니고 쓰임새가 적은 인터넷 피씨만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클라우드 서버를 사용하는 버추얼 머신 상황의 그런 형태의 개방형 OS를 도입하는 방향으로 가겠다.
라는 내용으로 보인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오늘 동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